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은비랑 같이 와 있어요. 어디냐면 라이트 브라더스라는 곳입니다.
네, 라이트 브라더스의 너구리 브라더스가 왔습니다.
편집. 네. <laughs> 자, 어쨌든 라이트 브라더스에 왔습니다. 여기가 전에 이제 은비 자전거를 사고가 나서 카본 수리를 했었죠. 그래서 카본 수리한 영상을 올렸는데 라이트 브라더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카본 수리를 하셨지만 비파괴 검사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거 진짜 괜찮은 컨텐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왔습니다. 당연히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라이트 브라더스에서 요 검사하는 비용이나 이런 부분은 무료로 협찬을 해주셨고, 은비 입장에서도 너무나 좋은 게, 그래도 지금까지 타고 다녔는데 문제가 없었지만은,
저거 크랙 수리하고 나서 한 4,500km 정도는 탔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게 탔는데 크랙 수리 검사했는데 크랙으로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 없이 몇 달 동안 잘 타고 다녔지만 계속 마음속에 조금의 그 불안함, 혹시나 안쪽에 이렇게 겉보기는 너무나 완벽하지만 혹시나 하는 그런 마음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오늘 비파괴 검사를 해가지고 한번 엑스레이, 그러니까 자전거를 엑스레이를 찍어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비쌌는데 지금 좀 많이 싸졌거든요. 어쨌든 그거를 지금 오늘 한번 진행을 해서 잘 나오면 앞으로 더 마음 편하게 타면 되는데, 잘 안 나오면 이제 벽걸이행이 되겠죠.
타면 되는데 크랙이면 안 나오면 <laughs>
예, 벽걸이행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뭐 아니면 도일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은비 자전거를 가져와서 저거를 이제 내려가서 라이트 브라더스 지하에 내려가서 크랭크나 이런 거는 좀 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해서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가 이제 비파괴 검사하는 실인데, 저 앞에 뭔가 이 기계가 있죠. 그리고 왼쪽에도 이렇게 뭔가 커다란 장비가 있습니다. 뭔가 좀 그 뭐랄까, 뭔가 좀 전문적인 그런 뭔가 스멜이 나는, 예. 이게 장비, 지금 이 엑스레이 장비가 자전거 전용은 아니죠.
네. 자전거만이 아니라 사실은 산업 장비로 다른 데서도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항공기나 자동차 같은 데서도 많이 그 부품이나 상태 확인을 위해서 쓰이고 있고요.
아, 네.
자전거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검사하는 기관은 아직 없어서 아마 그동안 비파괴 검사를 하셨던 분들은 많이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비쌌잖아요.
네.
엄청 비쌌잖아요.
뭐 한 600만 원,
네, 그쵸.
예.
800만 원 이렇게 다만 하셨을
예.
그러니까 자전거를 새로 그러니까 비파괴 검사 하느니 자전거 새로 산다.
건데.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많이 싸졌잖아요.
네.
지금 얼마죠, 가격이?
지금 프레임 세트만 하는 경우에는 15만 원이고요.
어?
그래요?
네, 많이 내려갔습니다.
엄청 싸네?
진짜 싸졌네?
그리고 휠셋 같은 경우에도 앞, 뒤 양쪽 다 하는 게 15만 원이고요. 저희가 또 이제 스팟 촬영이라고 해서 의심되는 부분만 이렇게 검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집중적으로 하는 거? 네.
그렇게 스팟 촬영을 검사하시면 10만 원 발생이 됩니다.
진짜 싸졌네.
얘도 근데 완차를 한 대를 그냥 다 비파괴 검사를 하겠다라고 하면 드는 비용은요?
그렇게 되시면 프레임셋 15만 원에 휠셋 앞뒤로 해서 15만 원, 그렇게 해서 이제 30만 원이고요.
진짜.
만약에 component 같은 경우에는 스팟 촬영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서 그렇게 되면 10만 원. 그리고 저희가 소견서는 따로 발행을 해드리는데요. 소견서까지 발행을 원하시면 그때도 10만 원이 추가가 발생이 되고.
50 정도?
네.
그럼 그냥 모든 걸 다 풀 세트으로, 그러니까 패키지로 하는 게 50.
한 대, 한 대 50. 이면 엄청 싼 건데.
진짜 싸졌네. 왜 싸졌어요?
일단 그 자전거 거래를 저희가 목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검사를 해서 큰 이익을
예.
음.
내는 것보다는 많은 분들께서 좀 더 안전하게 거래를 하기 위한 서비스로 제공을 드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돼서 가격을 많이 낮추게 됐고, 앞으로도 폭넓고 더 좀 저렴한 가격으로 어떻게 제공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검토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럼 비파괴 검사할 수 있는 업체가 라이트 브라더스 말고 한국에 또 있어요?
비파괴 검사는 제공하는 곳은 있을 겁니다.
예.
지금도 많고 많은 산업 그런 현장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자전거를 취급하는 곳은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 자전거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최초일 겁니다.
아.
그러면 이 비파괴 검사에 대한 공신력은 얼마큼 있다고 자부하세요?
자전거 검사에서는 저희만 할 수 있고 저희만 정확하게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비파괴 검사 기계를 운영하는 곳은 많지만 자전거를 검사하는 곳은 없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전거를 이해하고 있고 자전거를 검사해본 검사자가 검진을 하거나 해석을 해야 정확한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동안 라이트브라더스에서 검사라든지 많은 중고 자전거를 취급하면서 얻은 데이터들이 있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음. 아, 이렇게 돌려가면서 찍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럼 일반적인 경우로 그냥 일반 사람이 여기 와서 비파괴 검사 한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저처럼 옆에서 구경할 수 있어요?
보통은 안 해드려요.
그쵸.
네, 다만 검사가 끝나고 나서 저희가
보통은 안 되게. 그쵸.
결과지를 보여주지.
검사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의심스러운 부분들이나 아니면 요주의 부분들을 계속 스크린샷을 남겨놓거든요.
예. 예.
계속 기록을 남기는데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고객님이 들어와서 같이 볼 수는 없는 거죠.
네, 촬영 중에는 불가능하고요.
떴다.
그쵸. 예.
촬영이 다 끝나고 나서 결과물을 같이 설명을 해드리긴 해요.
예, 예. 네네네네. 이제 나오는 거예요?
오, 오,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다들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셨을 건데요.
이게 방식은 그러니까 엑스레이랑 같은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한 다 이렇게 꼼꼼하게 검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요?
그 파손 부위라든지 뭔가 이슈가 있는 자전거에서는 이제 소요 시간이 좀 더 추가로 들긴 하는데요.
네.
보통은 저희가 검사 시간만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네,
꽤 걸리네.
꽤 걸리구나.
소요돼요.
아, 저도 지금 이런 건 처음 봐요.
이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이게 그러니까 여기 그 뭐야, 예, dropout이 이렇게 그 끼워져 있는 형태, 예, 끼워져 있는 형태 이런 건 저 처음 보네요.
네, 드라이버 시스템이랑 그 chainstay에 소켓처럼 끼워져 있는.
이거는 이런 엑스레이를 이렇게 비파괴 검사를 하시다가 진짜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네네.
와, 이거는 진짜 카본 제조할 때 개똥으로 했구나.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충분히, 예,
충분한 대답이 되었을까요?
네.
있었다는, 예, 많았다는, 예, 대답으로.
네네네. 대답이 되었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아, 설레.
딱 뭐가 다르다.
그래.
오, 뭐야? 오, 오, 엄청, 예, 비전문가인 내가 보기에도 뭔가 굉장히 <laughs> 뭐 모르겠지만은 그냥 딱 보기에 굉장히 지금까지 보던 거와 다른, 지금까지 굉장히 나름 깔끔했는데 지금 여기 막 뭐라 그래야 되지?
근데 뭐, 어, 어, 어.
난리가 났는데?
그냥 수리된 자전거에서 많이 보이는 형태고요.
자, 그러면은 수리된 자전거에서 뭐 많이 보인다고 하셨는데 보시기에 상태는 어떻다고 판단되세요?
수리는 잘 된 편인 것 같아요.
아, 잘 됐어요?
왜냐면 일단 다른 수리 내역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샘플이 있거든요.
아, 다른 자전거들.
네. 그래서 안에는 지금 카본 섬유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건 안에 뭐가,
아,
지금 그렇게 우겨 놓다 보니까 구겨진 카본 섬유가 이렇게 나온 건데,
예. 그러니까 이거 아예 이게 봐, 이게 아예 무슨 덧댄 그 모양이 아예 나오네 이거는.
어.
네.
와, 저 밑에는 진짜 엄청 두껍게 해놨네.
오, 그러네.
<laughs> 저기는 절대 안 부러지겠다. <laughs> 막 안에 막 <laughs> 난장판 돼 있을 줄 알았는데.
만시차이 날 줄 알았어. 너덜너덜 돼 있을 줄 알았어.
안에 막 담배갑 하나 들어있고 막.
아이씨.
근데 진짜 굉장히 깔끔하게 하셨어요.
진짜, 아니, 나 상상했을 때 안에 막 이렇게 막,
네.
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막 치덕치덕한 그런 모양이 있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깔끔하네.
아, 이거, 이게 금 간 거예요, 이게?
네, 좀 간 거예요.
아, 그럼 이게 크랙으로 판단이 된 거예요, 이거는?
네, 그래서 크랙 판정이 났고.
아, 외부에서 봤을 때는요? 땅이 깨진 거 가지고 엑스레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도장도 층이 두텁기 때문에 도장을 찍으면 도장도 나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거죠. 도장 깨짐과 크랙 깨짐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옆면에서 보면 이 층이 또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로 판단을 하기도 하고, 딱 제일 간단한 방법은 도장 깨진 거랑 이렇게 봤을 때 그 부위가 달라요.
아, 예. 예.
도장이 깨진 그대로 카본 크랙이 나진 않아요. 안쪽에서는 크랙은 더 길거나 더 많이 진행이 된 경우가 많아요.
아, 예. 아, 그렇죠. 이게 원사라서 이제 결이 있으니까. 너무 멀쩡한데?
그러게.
너무 멀쩡해서 재미가 없는데?
한시름 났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알펜 씨는 현역으로 충분히 뛸 수 있다는 거.
<laughs> 어? 그렇지. 아, 근데 너무 멀쩡해서 재미가 없잖아. 이거 좀 안에 담배꽁초 이런 거 하나 딱 나와줘야 이제 <laughs> 어?
의사가 가위 넣고 꼬맨 거야?
그치.
봉합한 거야?
나와줘야 이제. <laughs> 상당히 멀쩡하네.
아니, 팀바이크 주가만 올라가겠는데, 이거?
아, 굉장히 그 뭐야, 이런 두께나 이런 것도 굉장히 균일하게 잘 돼 있다. 얘 왜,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케이블을 이쪽으로 관통시키시진 않으셨네요.
어?
그게 뭔데?
가이드 튜브를 쌩 까고 케이블이 갔는데? 가이드 튜브 안에다가 케이블을 넣어야 되는데 가이드 튜브를 <laughs> 쌩 까고 그냥 넣어놨는데?
그럼 어떻게 되는데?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제 변속감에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지. 구석구석 다 봤고, 요거를 그러면 이제 이렇게 검사를 한 다음에 일반적인 소비자분이 만약에 검사를 맡기시면 어디서 봐요? 이미지는?
이미지는 이렇게 방문하셨을 때 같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예. 여기서요?
네.
아.
아니면 소견서 발행을 하셨을 때 저희가 소견서랑 이미지를 같이 함께 URL로 보내드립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일반적인 경우에서 여기 와서 내가 비파괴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라고 한다면은 자전거를 맡기고 여기서 볼 수가 있기는 있는 거네요?
네, 안내드리죠.
아, 그럼 그거를 보고 소견서 발행을 만약에 안 하면 뭐 이미지나 이런 걸 못 받아요, 그럼요?
아니요, 설명은 드립니다. 여기서 설명은 드리는데 이미지나 소견서에 대한 공식적인 서류 같은 거는 발행을 못
네.
한마디로 진단서인 거지.
받으시죠.
그러니까 병원 가서 의사한테 저희 병명을
네.
아.
듣지만 아 이렇게 아픕니다, 아픕니다라고 서류를 주는 게 진단서를 내는 거는 그 유무의 차이인 거지.
아.
어차피 어디가 아픈지 다 설명해준다 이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병원 가서 엑스레이 찍은 다음에 엑스레이 출력해 주세요 하면 안 해주는 것처럼.
그지?
그러니까 돈 줘야 해주겠지, 그런 거는.
그치, 그렇지, 그치.
아, 오케이. 아, 그런 개념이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끝난 거죠, 그럼요?
네, 검사는 끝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계속 잡음이 있어가지고 저기 좀 앉아서 좀 인터뷰 좀 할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검사가 끝났습니다. 검사가 아주 잘 끝났고 이제 어떤 상황인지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받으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지금 검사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전문가가 보시기에 지금 은비의 자전거의 수리 상태는 어떤가요?
네. 저희도 사실 좀 궁금했어요.
네.
근데 지금 개인적으로 그 동영상도 앞서서 봤거든요.
네.
꼼꼼하게 잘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리업체마다 다 수리를 좀 열심히 하시겠지만 그 비교 사진도 보셨잖아요.
네. 예.
내부도 깔끔하게 하셨고 충분히 그 강성이 나올 수 있을 때까지 두껍게 잘 하신 것 같아서 사용에는 이상이 없어요.
그러면 타도 전혀 문제 없겠죠?
네, 문제 없습니다.
아, 예. <laughs> 아, 저는 솔직히 좀 바란 게 안에 뭔가 좀 이렇게 <laughs> 좀 뭔가 있기를 바랬는데, 예, 다행히 없다니까, 예, 잘 됐죠.
<laughs> 너무 다행입니다. 너무 다행입니다.
예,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궁금한 것들이 이제 좀 있는데, 예전에는 비파괴 검사가 굉장히 비쌌어요.
예,
제가 알기로 옛날에 막 5년 전에 막 누가 사고 났다 그러면 비파괴 검사 해야 된다.
맞아요.
그러면 비파괴 검사 막 뭐 600만 원.
음.
그렇게 비쌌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아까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가격이 자전거 한 대를 다 하는데 한 50만 원 정도, 그 소견서까지, 그리고 프레임만 하면 15만 원 정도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왜 이렇게 싸게 되는 거죠 이제?
저희가 검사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었고, 애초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어떻게 좀 더 안전하고 편하게 중고거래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 보니까 더 안전한 자전거를 사는 방법에 대해서 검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비파괴 검사를 도입을 했고, 비파괴 검사기가 가격이 또 높다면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렵잖아요.
예. 네. 네. 예. 예.
음.
그래서 결국에는 가격을 높이면 안 되고 계속 낮춰야 이용이 편하고, 저희도 그렇게 실행을 하고 일어나가야만 안전한 중고 거래라든지 이런 걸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격을 낮춰서 받아보기 편하게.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보험이나 사고가 나서 비파괴 검사를 맡기시는 분들이 꽤 있겠죠?
네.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또 낮아지다 보니까.
네네.
예.
더 많아지죠. 실제로 보험사에서도 손해사정인들이나 보험 관련 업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오시고요.
네.
음.
종종 개인 거래를 하고 나서도 찝찝하시면
네.
아,
검사를 또 하러 오세요.
아, 그러니까 중고로 샀는데 뭔가 못 믿어.
못 믿었다.
네.
<laughs> 예.
그러면 예전에는 비파괴 검사 비용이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비파괴 검사 사고가 났어. 비파괴 검사 하느니 그냥 전손 처리하고 그냥 자전거 살려줄게 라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그럼 비파괴 검사 비용이 많이 낮아졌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고 사고가 났어. 그럼 정말 크랙 났는지 검사해보자 하고 검사를 진행하고 그럼 전손을 안 하는 경우도 많나요?
네, 많이 생겼죠. 그러니까 사고 나신 분들은 웬만하면 전손을 하시는 게 편할 수도 있는데,
어, 원하죠. 예.
편하죠. 예.
예.
그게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예.
보험사와 피해자 입장이 다른데, 어쨌든 둘 다 명확한 객관적인 그 결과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찾아오셔서 검사를 하시고, 보험사도 먼저 찾아오는 편입니다.
예, 그쵸. 예. 아, 보통 맡기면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비파괴 검사하고 결과를 받는 기간 말씀.
그쵸?
네, 네.
보통 하루에서 한 이틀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 금방
어,
네.
되네요. 네. 또 여기 반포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예.
지리적 위치도 아주 좋고.
바로 되면 참 좋을 텐데.
검사 일자만 되면.
이 정도 바로 되는 수준이지.
아, 그렇긴 하다.
어.
이틀 정도면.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은비의 자전거는 문제가 없다. 네, 그래서 뭐 작은 돈은 아니지만, 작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 금액으로 정말 이 마음과 심신의 안전과 더불어서 실제로도 안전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이 뭐 새 자전거를 샀는데 내가 좀 사고가 났는데 뭐 좀 불안하다든지, 중고로 자전거를 샀는데 저 인간이 믿을 수가 없다든지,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카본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안에 뭐 뜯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안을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비파괴 검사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전거 생활을 하시면서 이런 거 필요가 있으실 때 찾으면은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중고 거래를 하는데 비파괴 검사를 한번 받고 내가 사겠다라고 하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나쁘지 않은 방법이지 않을까. 사기, 그런 숨기는 건 사기니까.
숨기는 것도 사기지만 정작 판매하는 장사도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큰 돈이지만은 그래도 계속 불안하게 아, 이거 괜찮은 건가 아닌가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돈 쓰는 게 낫다.
그거보다.
그리고 그 정도로 가격이 지금은 괜찮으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무서워서 정말 엄두조차 못 내던 게 비파괴 검사였으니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성함도 모르는 박상훈 직함은
장훈입니다. 네. 라브에서는 버디라고 부르고요.
버디, 헤이 버디.
네.
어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